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저는 캐나다 워홀을 끝내고 한국으로 지금 와 있고, 저는 이제 새로운 커리어로 취업을 준비하려고 백수지만 이것저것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유튜브에 캐나다 일상을 올리면서 저의 직업이었던 유아교사 일상 아니면 Q&A 이런 정보들도 좀 올리곤 했었는데, 캐나다 유아교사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가지고 한국에 돌아왔지만 새 커리어를 소개하기 전에 캐나다 유아교사로 일을 해보니까 느꼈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EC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조금 참고를 하면 좋을 만한 그런 팁들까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한국에서 유아교육과를 졸업을 했고, 그리고 캐나다 워홀을 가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정보를 여러 가지 알아보던 참에 한국에서 들었던 학점을 변환을 해서 캐나다 자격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캐나다 출국하기 전에 자격증 변환을 도전을 해봅니다. 그때는 사실 지금처럼 그렇게 규정이 빡세지 않아가지고 한국에서도 변환이 가능한 때였고, 저도 WES로 먼저 학점 변환을 신청을 해서 그거를 받고 사스카추완 주로 자격증을 먼저 받아서 그거를 다시 BC주로 변환을 해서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2022년 10월에 처음 캐나다에 가서 밴쿠버와 빅토리아에서 유아교사로 일을 했었고, 사실 저는 캐나다 EC를 하려고 캐나다에 간 건 아니었고 캐나다 워홀을 가고 싶었어요. 해외 생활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그거를 알아보던 중에 마침 전공을 살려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정보를 듣고 나서, 그러면 이게 진짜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준비를 해갈 수 있는 건 최대한 해가보자 해가지고 준비를 하게 됐었어요. 그리고 좀 궁금하기도 했어요. 외국 유치원은 좀 어떻게 돌아갈지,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고 아이들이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 한국과 어떻게 다를지 이런 게 궁금해서 경험해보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워홀 처음 갈 때는 영어도 못했었고, 그래서 잡에 대한 그런 고민도 있었어요. 그래도 자격증이 하나라도 있으면 조금 잡 구하는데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거라도 준비를 해가보자 해서 준비를 해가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까지 EC에 대해서 좀 다양하게 많이 언급을 해왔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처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캐나다 유치원은 크게 infant, toddler, 그리고 preschool 반으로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 이게 연령별로 나눈 건데, infant는 보통 한 10개월에서 24개월 정도 정말 제일 베이비, 제일 어린 연령의 반을 infant 반이라고 하고, 그리고 toddler는 보통 한 18개월 넘으면 이제 애들이 infant에서 toddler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18개월부터 원래는 3살까지 있을 수 있는데 거의 2.5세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36개월까지 toddler에 있을 수 있고, 그리고 preschool은 3살부터 5살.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네, 만 3세 반, 만 3세부터 만 5세 반이 같이 있어요. <laughs> 한 반에. 그래서 근데 preschool도 2.5세부터 받아주는 곳들도 있어가지고 주로 2.5세에서 5세, 그냥 kinder 가기 직전까지 있고, 그리고 캐나다는 9월에 다 같이 졸업을 해서 이제 kinder로 넘어가요. 그래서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preschool을 그냥 preschool 반 하나 해가지고 3세에서 5세 아이들을 다 이렇게 한 곳에 모아놓는 데도 있고, 아니면 3세에서 4세, 4세에서 5세 해가지고 이렇게 나누어서 연령 높은 preschool, 연령 낮은 preschool 해가지고 좀 반이 많은 데는 이렇게 나눠놓기도 해요. 그래서 infant가 제일 어린 반, toddler가 그 다음, 그리고 preschool이 좀 높은 연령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저는 일단 세 군데에서 다 일을 해봤고 연령별로 장단점도 되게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저는 가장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어요. 그냥 생각해도 아이들은 정말 에너지가 넘치잖아요. 그리고 오전에 조금 많이 놀아가지고 지쳤다 하더라도 낮잠을 자고 나면은 다시 풀 충전이 돼서 오후에 다시 날아다니거든요. 근데 그쯤 되면은 이제 저는 에너지가 거의 한 20, 30% 남은 상황이어가지고 체력적으로 에너지가 짱짱한 애들이랑 하루 종일 생활을 하는 거 자체가 일단 힘들고, 그리고 연령별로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infant 반은 가장 어린 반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많이 우는 친구들이 있어요. 꼭 반마다 있어요. <laughs> 그런 친구들은 정말 하루 종일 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대부분을 그냥 울고 있고, 특히 초반에 적응 기간에는 그냥 며칠을 하루 종일 울고 있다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이 울음소리를 하루 종일 들으면 정말 지쳐요. 너무너무 지쳐요. <laughs> 만약에 초반에 적응 때 애가 너무 심하게 운다 하면은 저희도 지치지만 사실 애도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럴 때는 조금 일찍 픽업을 요청하기도 하고, 이제 부모랑 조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기도 하고 하긴 하죠. 그리고 어린 연령일수록 아직 못 걷는 애들도 있거든요, infant 반은. 그러면 이제 교사가 애들을 들어 올려야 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이런 손목이나 허리도 좀 많이 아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번도 살면서 통뼈라서 제가 한 번도 손목이 아파 본 적이 없는데 infant 반에서 일을 하고 초반에 한 한 달 정도 됐을 때 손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사실 얘네가 아직 걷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막상 들면은 꽤나 무겁거든요. <laughs> 근데 정말 어쩔 수 없이 안아줘야 하는 그런 때가 또 있기 때문에 그래서 infant 반에서는 그런 것들이 조금 힘들었고, toddler는 사실 딱 중간이어가지고 infant 때부터 센터를 다녔던 친구들은 적응도 그나마 좀 빨리 하는 것 같고 어느 정도 잘 걷기도 하고, infant와 preschool의 장점도 toddler가 갖고 있는 것 같고 반대로 힘든 점도 공통점으로 toddler에서 두 가지가 다 나타나는 것 같아요. 약간 아직 걷는 게 서툰 친구들은 그만큼 많이 넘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더 케어가 필요하고, 그리고 좀 말이 빠르고 약간 빨리 배우는 친구들은 이제 그때부터 자아가 생기고 해서 땡깡을 좀 많이 부리고 고집을 많이 피우고 이런 게 이제 preschool에서 자주 나타나지만 toddler부터도 나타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All done.
You
Where are your indoor shoes? Can you put them in your cubby?
White. Indoor
Indoor shoes. In your cubby. Because we are leaving. We are leaving now.
그리고 preschool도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사실 그렇게 physical적으로 애들을 들어 올려야 되거나 이런 일은 없어요. 화장실도 거의 배변 훈련을 toddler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preschool 때는 초반에 좀 이렇게 도와줘야 되는 그런 때가 있지만 그래도 후반 정도 되면은 보통 아이들이 혼자서 해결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도움만 주면 되는? 그래서 저희가 애들을 들어 올려야 되거나 이런 일은 정말 없는데 친구들은 에너지가 정말 왕성하죠. 아침에 오자마자 <laughs> 에너지가 너무 넘치고 그리고 좀 과격하게 노는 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캐나다에서는 야외 활동을 정말 정말 많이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연령 친구들은 야외 활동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야외에 나가다 보면 더 애들을 신경을 써야 하잖아요. 안전이 항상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신경 쓰고 조금 긴장하고 이런 것도 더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 넘치는 에너지를 가끔 좀 자제를 시켜줘야 하기 때문에 그것도 좀 <laughs> 힘들고, 그리고 이쯤 되면은 말도 너무 잘하고 해서 버거울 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말도 너무 잘하고 말대꾸도 하고 이런 아이들을 관리를 하려면 더 큰 에너지를 써야 하고, 그래서 preschool은 정말 기를 쭉쭉 빨리고 퇴근하는 느낌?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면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사실 아이 한 명이랑만 있어도 정말 힘들잖아요. 근데 이런 애들이 이제 뭐 적게는 8명, 많게는 12명. Preschool은 또 한 반에 아이들 비율이 더 높아가지고 이제 교사가 3명 있다 하면은 24명까지도 있는데 아이들을 그 왕성한 에너지의 아이들을 모아놓으면은 더 에너지가 커지는 것 같거든요. 더 난리가 나요. 그래가지고 그 하루 종일 그 사이에 있는 것만으로도 기가 쭉쭉 빨리는 것 같고 그래서 사실 퇴근하면은 정말 녹초가 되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정말 다음날 몸을 일으켜서 출근을 해야 되니까 운동을 하게 되고 체력 관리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니면 정말 한 달 버티기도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캐나다 EC로 이민이 한창 잘 됐었고, 사실 지금은 많이 어려워지긴 했지만, 그래도 다른 직종에 비해서는 여전히 나은 편이어가지고, 한국에서 다른 일을 하시다가 캐나다 EC를 자격증을 따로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제 캐나다에서 처음 유아교사를 경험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저도 현장에서 많이 만났었고, 그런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다들 유아교사 이렇게 힘든 줄 몰랐다고, 진짜 첫 달에는 집에 가자마자 기절했다고, 에너지가 너무 너무 딸린다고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정말 많은 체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애들이 그렇게 많이 몰려 있으니까 데시벨도 좀 장난이 아니거든요. <laughs> 어느 연령이든 그냥 항상 소음 속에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전에 저랑 같이 일하시던 분이, 저는 그런 워치가 없는데 그분이 애플워치를 착용하시고 일을 하고 계셨어요. 근데 한창 일을 하시다가 그 애플워치에서 소음이 너무 심하니까 청각에 손상이 갈 수 있다. 이 소음 공간에서, <laughs> 이 시끄러운 공간에서 벗어나라. 이런 경고가 뜬 적이 있대요. <laughs> 그만큼 하루 종일 소음 안에서 있어야 되고 집에 갈 때쯤 되면은 약간 머리가 멍해요. 그래서 저는 preschool에서 일할 때는 하루 종일 애들 데시벨이 너무 크니까 그거를 또 하루 종일 듣고 있다가 퇴근을 하니까 약간 머리도 아프고 귀도 아프고, 그래서 보통 제가 집에 걸어갈 때는 이어폰을 항상 끼고 노래를 항상 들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정말 그 노래조차 듣고 싶지 않아가지고 이어폰도 안 끼고 그냥 터벅터벅 이러고 걸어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소들 때문에 체력이 정말 많이 필요한 것 같고 체력을 그리고 꾸준히 다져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infant 처음 갔을 때는 손목이 많이 아팠다고 했잖아요.
근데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는 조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을 좀 꾸준히, 정말 힘들어요. 이게 퇴근하고 운동 가는 게 정말 너무너무 힘든데 이게 조금 익숙해지다 보면은 오히려 아침에 조금 개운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체력 관리하는 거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힘듦으로는 사실 이것도 주마다 다른데 제가 있었던 BC주는 ratio라고 교사 대 유아 비율이 있어요. 그래서 infant toddler 반은 아이가 4명, 아이 4명당 교사 1명. 그러니까 교사 1명이 4명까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반들 보면은 교사 2명에 아이 8명 이렇게 있거나 아니면 교사 3명에 12명 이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preschool은 한 명당 8명까지 볼 수 있어가지고 주로 2대 16으로 있거나 아니면 3대 24로 있기도 하는데 한 반에 그 큰 애들 24명 있으면 진짜 정신 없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교사 한 명에 뭐 4명, 8명 이렇게 두는 데는 많지 않아요. 있긴 있는데 그리고 더군다나 경력이 없으시면 그런 반에 갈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 주로 그러다 보니까 팀으로 일을 하게 되는데 이게 정말 파트너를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너무 달라요. 그러니까 잘 맞는 파트너, 약간 성향이 비슷하고 조금 운영 방식이 비슷하고 아니면 서로 좀 잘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이런 파트너를 만나면은 서로 의지하면서 상의하면서 하면 너무나 든든하고 좋은데 그렇지 않다 하면은 정말 지옥입니다. 어떤 코워커를 만나느냐가 정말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약간 빌런이 꼭 한 명씩 어딜 가나 있는 것 같고 이것도 좀 힘든 요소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중요한 게 잘 맞는 코워커를 만나면은 서로 약간 버거워하는 부분이 다를 수 있거든요. 뭐 나는 이런 아이들을 핸들하기 조금 어려운데 코워커는 또 다른 류의 아이가 핸들하기 어렵다 하면은 이제 서로 괜찮은 아이를 맡아주면 이게 오히려 더 좋은 시너지가 나오겠죠. 근데 만약에 정말 그 팀 중에 한 명, 한 명이라도 빌런이 있거나 하면은 정말 이 스트레스가 되게 큰 것 같아요. 왜냐면 애들하고도 이제 하루 종일 있지만 사실 교사랑도 동료 교사랑도 하루 종일 같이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안 맞는 사람이랑 하루 종일 일을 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가 큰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C로는 경력도 없고, 지식도 없고 <laughs> 조심성 없는 그런 사람을 한 명 만났는데 고집도 셌어요. 그 사람이. 그렇다 보니까 제가 좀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우리 이렇게 해야 할 것 같아. 그렇게 하면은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너무 위험한 부분도 있어가지고 제가 좀 그런 부분은 단호하게 얘기를 했는데 정말 말을 안 듣더라고요. 남의 말을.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사실 그 사람이 뭔가 일을 잘못 처리해가지고 아이한테 무슨 일이 생겼다 하면은 같이 일을 하는 제 책임도 되기 때문에 정말 그래서 코워커를 잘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팀으로 일한다 이런 속성 자체가 이거는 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전에 같이 코워커로 일했던 teacher 중에 이제 다른 센터에 가가지고 굉장히 잘 지내시던 분이 있었는데 한번 정말 mental problem이 있는 그런 코워커를 만나가지고 진짜 테라피까지 받고 그런 심리 상담까지 받을 정도로 정말 그 스트레스가 너무 극심했다고 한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 팀으로 일하는 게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저도 그 힘든 코워커랑 일할 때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마음이 더 편했어요. 사실 혼자 있으면은 애들을 다 보기가 이제 힘들 때가 있으니까 버거울 때가 있으니까 이제 둘 정도는 있어야지 이게 도와주면서 하는데 와, 그 사람은 정말 없느니만 못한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이것도 일하는데 정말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그냥 이게 다예요. 그래도 일하면서 저는 너무 좋았던 점은 애들이 연령이 어릴수록 더 빨리 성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거의 막 한두 달 만에 되게 많이 큰 게 눈에 보이기도 하고 그런 성장 과정을 제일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이들이 정말 너무너무 화나게도 하지만 정말 부글부글 할 정도로 인내심을 테스트하나 싶을 정도로 화가 나는 일도 많지만 그래도 그만큼 되게 다른 직업에 비해서 많이 웃으면서 일하는 것 같기도 해요. 되게 어떤 귀여운 모먼트를 봤을 때 웃기기도 하고 그리고 그냥 웃긴 행동을 되게 많이 해요. 하루 종일 보고 있으면은. 초반에 되게 말 안 듣고 땡깡 많이 부리고 그런 친구들도 나중에 보면은 그냥 다 웃기고 <laughs> 다른 일에 비해서 웃을 일이 그래도 많긴 하다. 내가 일하면서 언제 이렇게 웃을까 싶을 정도로 그런 순수한 모습 이런 거를 보면서. 그리고 이거는 전에 같이 일했던 선생님으로부터 들어가지고 새삼 깨달은 건데 제가 preschool에 있었을 텐데 그때 간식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아이들이 직접 간식을 집에서 다 싸와가지고 각자 자기 간식을 먹고 저도 간식을 싸와가지고 제 간식을 애들이랑 같이 앉아서 먹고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날 삶은 달걀을 싸가가지고 애들 이제 둘러 앉아서 간식 먹고 저도 애들이랑 같이 앉아서 달걀을 먹으려고 달걀을 깨고 있는데 그게 이제 애들 눈에는 너무 흥미로웠던 거죠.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달걀을 그냥 까고 있는데 그 테이블에 앉은 아이들 모두가 그 달걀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달걀을 깨가지고 지금 달걀 이렇게 하얀 데 안에 노른자 있다 하면서 제가 이렇게 반 갈라가지고 노른자를 이렇게 딱 보여줬는데 반응이 진짜 무슨 방청객 리액션처럼 <laughs> 그래서 참 되게 귀엽다, 순수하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다른 선생님이 옆에서 그걸 보시고 정말 달걀 하나로 이렇게 주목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매력적이지 않냐고, 어떤 직업이 이렇게 달걀 깨는 퍼포먼스 하나로 이렇게까지 주목을 받을 수 있겠냐고, 정말 멋진 직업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딱 그때 저도 그렇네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순간들 생각해보면은 너무 귀엽기도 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아이들의 그런 순수한 얘기를 듣다 보면은 약간 저도 세상을 좀 그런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되고 그런 새로운 관점이 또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또 이 직업만이 가질 수 있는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런 장단점은 그냥 어디서 유아교사를 해도 비슷할 것 같고, 그치만 캐나다 유치원이 한국보다 조금 더 일하기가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은 서류가 거의 없어요. 서류 작업을 해야 될 때는 이제 아이들이 다쳤을 때 injury report를 써야 될 때나 아니면 행동에 대한 문제가 있을 때, 그럴 때도 이제 그런 거를 기록해 놓기 위해서 서류를 작성하기도 하고, 커뮤니케이션 북이라고 교사들이 이제 시간대별로 이렇게 스케줄 근무를 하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구두로 소통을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를 대비해서 뭔가 특이사항이 있으면은 다 적어놓는 그런 노트, 그게 daycare마다 있거든요. 반마다. 그래가지고 그런 거 작성하는 거 말고는 그렇게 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이거는 약간 센터마다 다른데 수업 준비를 위해서 뭐 교구를 만들거나 계획안을 작성하거나 이런 것도 거의 없어요. 캐나다도 그 서클 타임이라고 대집단 활동이 있어요. 이것도 센터마다 좀 다르긴 한데 주로 교사가 자율적으로 진행을 하는 편이고 그때그때 간단하게 진행을 하는 편이어가지고 뭐 사전에 그렇게 준비해야 될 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아이들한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고 그리고 야근을 할 필요가 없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딱 퇴근 시간 되면은 모두가 약간 분위기가 그냥 다 그래요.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가요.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저도 딱 제 근무 스케줄만 하고 딱 한다, 퇴근 딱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좋죠. 캐나다에서 그런 부분은 이제 한국보다 편했는데 반대로 캐나다여서 조금 어려웠던 부분, 힘들었던 부분은
너무 약간 당황스러웠던 그런 일도 있었어요. 그리고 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막 준비를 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이라고 한다면, 해두면은 나중에 훨씬 편한 것 같더라고요. 나보다 영어를 잘하는 애를 훈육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팁을 드리자면, 막 예를 들면은 좀 욕을 배워와서 욕을 하는 친구들도 있었고.